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완벽하지 나 이거 봐. 깨겠는데? 아! 오, 나 죽는 줄 알았어요. 아! 얻어! 와하! 1판 끝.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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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, 따. 뭐야, 왜 돌아가? 야, 돌아가, 돌아가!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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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하지마! 하지마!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내려! 하지! 호, 하, 따다, 호, 하, 호. 따다, 호, 하, 호, 하, 호, 하, 따다. 아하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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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왔는데! 다 왔는데! 다 왔는데! 아! 아! 아, 두 칸, 세 칸만 더 가면 되는데! 아! 후후! 보였습니까? 처음 하는 거 치고 잘하는 거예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네. 여기 이제 3판 진짜네. 뚜꾸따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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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 뚜꾸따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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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꾸뚜. 아, 예. 뚜꾸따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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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 우 으 아 우 아 흐 하 후 하 흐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. 아, 나 진짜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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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아, 씨. 아, 나 손 아프다. 너무 삘 받아가지고 내가. 아, 네, 미안해요. <laughs> 샷건 치면서 게임을. 아, 왜? 아, 또 84, 또 여기에요. 또 여기에요. 키보드 살려줘요. 키보드. 아, 예. 키보드, 아, 왜? 키보드, 아, 말짱해. 말짱합니다. 키보드 또 말짱해. 빨리 해. 아, 이제 시작도 못해. 아, 0%.
아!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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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니손 가자! 에, 뭐야. 도니손! 도니손 힘내! 도니손 물 마시자. 야, 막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? 잠깐만, 이거 막 눌러보자. 막 누르면 되는데, 이게? 잠깐만 있어봐봐. 되는데, 이게? 아, 네, 과부하. 아, 과부하가 걸리는구나. 갑시다. 아하, 따, 아, 정신집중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스파로 리듬 타자, 스파? 스파 좋다. 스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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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. 아, 이거 너무 힘든데? 숨이 차, 숨, 차. 아, 숨이 차서 안 돼요. 숨이 차서 안 돼요. 숨이 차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안 돼. 아, 씨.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왜 두 번? 아, 왜 두 번? 아, 왜 두 번이야? 아, 거기 세 번이잖아. 아, 돈이야. 거기 세 번이야. 거기 세 번 하고, 한 번 하고, 두 번 하고, 세 번 하고, 두 번. 아, 이제. 아, 후. 우후. 이거 하다가 끊었던 담배를 다시 피울 것 같아요. 후! 시작, 시작. 봤지? 봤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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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네. <laughs> The Midnight Train. 기차를 타고 여행 가지요. 나는 오늘 부산까지 가요. 어디로 갈까요? 부산 가지요. <laughs> 후! 뭐야? 개 잘하는데 나? 아야야, 오, 뭐야 이거? 야, 이만큼 왔는데 37%야? 와, 씨. 아, 이런, 아, 어렵다. 아, 왜? 5번 했는데 왜? 아씨, 아, 나, 으, 가, 으, 아, 느, 뭐, 아. 아, 안 돼요! 이건 뭐야? <laughs> 아, 많이 안 된대. 아, 안 돼요! 리얼 찐맛, 아, 그 리얼 찐맛 가야지. 그 리얼 찐맛 갑시다. 얘기하고 있어봐. <laughs> 아이, 뭐야, 게임 나오네. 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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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.
헛소리하지 마, 임마. 너구리야. 포로리야.